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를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46장 1절에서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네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묵상을 하고 오늘 다시 오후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삼 큰 또 위로와 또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제가 오후에 다시 한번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게 주셨던 또 마음의 감동들을 좀 1절부터 4절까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clears throat> 벨은요, 바벨론의 최고신인 마르두크라는 최고신의 별칭입니다. 느보는 그 벨의 아들로 여겨지는 신의 이름이죠. 벨과 느보는 둘 다 이 바벨론의 신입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의 신, 바벨론 백성들이 자기들을 보호해주고 승리하게 해준다고 믿었던 이 벨과 느보가 완전히 다 무너져 버렸다, 구부러져 버렸다, 엎드려졌다. 이것은 지금 이 바벨론을 패망시킨 바사제국, 페르시아죠. 하나님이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바벨론의 압제하에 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고 구원하기 위하여 바사 제국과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그 고레스라고 하는 이방 왕을 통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을 예언하고 계시죠. 그것이 요새 계속해서 며칠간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사야를 통해 예언하고 계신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 바벨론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이 벨과 느보가 바사 제국에 의해서, 고레스 왕에 의해서 완전히 엎드려지고 구부려지는 그와 같은 장면들을 예언하고 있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신이 이 바벨론의 벨과 느보보다 더 약했기 때문에 바벨론의 압제하에 놓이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이사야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는 이 바벨론 백성들이 자기들을 보호해주고 자기들을 승리하게 해준다고 믿었던 이 우상들이 한낱 허상에 불과한 것이고 바사왕 고레스의 군대에 의해 짐짝처럼 실려나가게 되는 손쓸 수 없는 그 무능한 존재임을 오늘 이 시간 보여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상단지처럼 떠매고 다니던 것들이 가차없이 무너지는 경험을 해본 적이 계십니까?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자기들을 보호해주고 나의 안녕을 지켜주고 나의 삶을 기쁘게 해주고 나를 강하게 해준다고 믿었던 그 벨과 느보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려서 너희들이 그렇게 떠매들고 그렇게 받들고 다니던 것들이 피곤한 짐승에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되어버린, 우리가 이런 우상단지처럼 벨과 느보처럼 나의 안녕을 지켜주고 나의 기쁨을 보장해주고 나의 삶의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우상단지들이 내가 그렇게 떠매고 다녔던, 내가 그렇게 애지중지하였던 내 인생의 전부인 양 소중하게 여겼던 그와 같은 것들이 어떠한 힘에 의해 가차없이 무너지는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계십니까? 나의 미래를 보장해 주리라 믿었던 것, 나의 안전을 지켜줄 거라고 믿었던 그 어떤 것 또는 그 어떤 사람들이 가차없이 엎드러지고 가차없이 구부러지는 경험. 대표적인 경험들, 부모님이죠. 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했던 부모님. 그러나 어느 순간 내가 버팀목이 되어줘야 되는 그런 연약한 존재가 되어버린, 부모님이 항상 입혀주고 먹여주고 부모님이 언제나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손을 낼 수 있었던 그 부모님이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을 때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항상 위로를 받았던 우리 부모님, 나에게 큰 격려와 언제나 나에게 큰 지혜를 주었던 부모님이 어느 순간 내 곁을 떠나가는 이런 것들이 우리가 마치 나의 안녕과 미래를 보장해 주는 것처럼 믿고 따랐던, 버팀목이 되었던 분들이죠. 그런 분들이 순간 사라지는 그런 경험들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의 미래를 보장해 주는 것 같았던 나의 건강이 갑자기 쇠약해지면서 그 어떤 것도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병원 신세를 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경험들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가정이 갑자기 무너지는 경험, 직장에서 갑자기 큰 어려움을 당하는 경험, 진로에 갑자기 큰 먹구름이 펼쳐지는 이런 어려움들. 그래서 내가 그토록 기쁘고 행복하고 열정적으로 떠매고 다니던 그와 같은 것들이 순식간에 무너지고 짐짝에 실려나가는 것처럼 떨어져 나가는 그런 경험들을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다 경험을 하게 되죠. 내 삶의 안전한 울타리가 되어주었던 그 어떤 것 또는 어떤 사람이 엎드러지고 구부러지는 그런 경험들. 우리는 그때 비로소 그와 같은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왔음을 새삼 깨닫게 되죠. 그것들이 나의 신들이었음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물론 어떻게 우리 부모님을 벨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우리의 가정을 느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것이 그렇게 될 수 있다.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이라면. 내 궁극적인 행복의 근원, 기원, 내 능력의 기원, 내 안녕의 기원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그 어떤 것 또는 다른 그 어떤 분들에게서 그것을 찾고 있었다면 그것이 바로 벨이 될 수 있고 느보가 될 수 있다. 우리는 그와 같은 벨들과 느보들이 가차없이 엎드러지고 구부러지는 그런 삶의 경험들을 통해 진짜 내 삶을 지탱하고 있었던 분이 누구인가? 진짜 내 호흡에 호흡을 불어넣고 계시는 분이 누구인가? 진짜 나의 미래를 책임지고 계시는 분이 누구인가? 우리의 시야가 바로 내 옆에 있던 그 누군가 또는 내 손에 쥐고 있었던 그 무언가에서 확 시야가 커지면서 내가 그 하나님의 거대하고 전능하신 등바닥 위에 엎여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게 오늘 그 얘기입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그때 우리는 비로소 아, 나는 지금 내 옆에 있는 그 누군가 또는 내가 쥐고 있는 그 무엇으로부터 평안을 누리고 있고 안녕을 누리고 있고 기쁨과 행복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들이 다 엎드러지고 구부러지는 경험을 통해 아, 지금 나는 지금 태에서부터 나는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겨 있었던 존재구나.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여호와 하나님의 등에 업혀 있었던 존재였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버팀목이 제거되는 경험이죠. 버팀목. 우리가 이게 버팀목이라고 그러죠. 버팀목이 되는 사람, 또는 버팀목이 되는 그 어떤 지위, 또 버팀목이 되는 그 어떤 것, 그것이 제거되는 경험은요, 참으로 두려운 경험입니다. 마치 우리 어린아이들이 자전거를, 그 세발 자전거를 타다가 바퀴를 뗄 때 그 공포감은 말할 수 없죠. 내가 버팀목, 내 삶에 버팀목이 되어왔던 그 누군가로부터 떨어져 나가고 그 어떤 것으로부터 제거되는 경험은 보통 두렵고 고통스러운 경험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과정을 통과해야만 우리는 진정한 영적 성숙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버팀목이 제거되는 그 순간 매우 고통스럽지만 그 순간을 통해서만 우리는 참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내 부모님이 나를 먹여주고 입혀주고 돌봐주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내 부모님을 통해 하나님이 먹여주고 입혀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내 건강이 내 생명을 지켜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내 생명을 지탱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막이 거쳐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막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던 그 누군가 또 그 어떤 것들이 구부러지고 엎드러지고 제거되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던 막이 사라지고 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성장하는 순간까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까지 기다리시다가 어느 순간 내가 신처럼 여기고 있는 그와 같은 것들을 확 걷어내는 그런 순간들을 허락하십니다. 그와 같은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두렵지만 그러나 길지 않은 시간 내에 참된 평안의 근원을 누리게 되기 시작하는 것이고, 참된 능력의 근원을 누리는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건물 건축을 좀 묵상해 봤어요. 건물 건축을 할 때, 제가 건축은 잘 모르지만 건축을 할 때 막 많은 버팀목들을 세워놓잖아요. 그리고 콘크리트 같은 걸 막 부어놓고 그것이 굳어지면 버팀목 같은 것들을 딱 철거하면서 건물의 본 모양이 쫙 웅장하게 나오잖아요. 그와 같은 것들이죠. 견고하게 어느 정도 우리가 감당할 수준이 될 정도까지 성장할 때마다 걷어내고, 그 다음 성장하면 또 걷어내고, 그 다음 성장하면 또 걷어내는 이런 성장의 과정이 우리 인생의 여정이고 그것이 신앙생활의 여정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가 그토록 의지하고 믿어왔던 그 어떤 것, 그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키시고 마치 그 버팀목이 제거되는 그와 같은 과정들을 통과하시고 계신다면 참 하나님을 만나는 그 과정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비로소 아, 여호와 하나님의 등에 엎여 있는 존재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아, 여호와 하나님의 등에 엎여 있는 존재라구나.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경험하게 되면 그를 이길 자가 없는 거죠. 그를 삼킬 수 있는 자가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보다 더 큰 능력이 어디 있고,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고, 그보다 더 큰 자유함이 어디 있습니까? 요새 제가 좀 약간 뭐랄까, 이게 좀 적절한 예일지 모르겠지만 좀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조금씩 제 바운더리를 넘어서 성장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제어하거나 컨트롤하거나 감시할 수 없는 영역들이 계속해서 늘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녀를 위한 나의 역할의 한계, 또 시야의 한계, 그러니까 제 자녀들이 아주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 조금씩 우리들의 손을 떠나가고 있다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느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김정은도 무서워한다는 중2 첫째 딸과 함께 <laughs> 너무 착한 딸이죠. 중2인데 이렇게 착한 딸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는 나의 권위로 밖으로, 나의 시야 밖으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범위 밖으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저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불안한 마음이 들죠. 지금도 집에 혼자 있는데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죠. 이제 안 따라오는 거예요. 루이는 따라오는데 이제 예린이는 안 따라오는 거예요. 이제 공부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아빠 엄마를 따라오지 않는 <laughs> 가자면 와야 되는데 잘 안 오고 막 이러니까 그만큼 이제 저와 우리들과 이제 조금씩 이제 성인이 되어가는 과정이죠. 이런 어떤 거리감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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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나가는 과정을 경험하면서 불안한 마음이 드는데 동시에 아, 그만큼 이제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곳이 없구나. 우리 자녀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도록 의탁하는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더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내가 내 시야에 두고 내 손아귀에 두는 것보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의 시야에 안에 있는 것이 더 우리 딸들을 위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더 큰 축복이구나라는 어떤 그런 생각들을 요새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요, 이래요. 어느 시점이 되면 다 우리 손을 떠납니다. 평생 쥐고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지만 시간이 되면, 어느 지점이 되면 다 내 손을 떠나서요, 어느 순간 완전히 다 하나님께 의탁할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온단 말이죠.
내 손 바깥의 일, 내 능력 바깥의 일, 내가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좌지우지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도저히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게 되고 그런 순간들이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순간 우리는 무엇을 배우는가? 하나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구나. 하나님이 돌보아 주지 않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지 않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지 않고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밤새도록 경성함이 다 허사가 되는 것이구나라는 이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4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저는 이 말씀이 오늘 되게 은혜가 되었어요. 노년에 이르기까지, 태에서 나면서부터 노년에게 이르기까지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등에 엎여 있는 존재라는 이 사실. 이 사실보다 우리가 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사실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음과 같은 표를 제 설교 노트에 이렇게 적었어요. 버림받아 봐야 하나님의 등바닥이다. <laughs> 길바닥이 아니라 하나님의 등바닥이다. 세상이 나를 내팽개쳐 봐야, 사람들이 나를 내팽개쳐 봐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등바닥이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얼마나 큰 은혜. 저는 이 진리가 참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고 바로 이 진리를 들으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야곱의 집이여 3절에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런 버팀목이 제거되는 것과 같은 두려움과 고통의 순간들을 경험할 때 내 손 바깥의 일, 내 능력 바깥의 일, 내 시야 바깥의 일들을 경험하는 그런 순간에 우리는 들어야 된다. 들을지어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무엇에 관한 말씀을 들어야 되는가? 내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하나님에게 안겨있는 존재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하나님께 업힌 자여 노년에 이르기까지 백발이 되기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품으실 것이고 품고 구하여 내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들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염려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버팀목이 하나 둘씩 사라지는, 그와 같은 과정들을 통해 우리는 오히려 더 강력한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더 순수한, 더 온전한 하나님의 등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특히 세 가지 영역에 적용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야곱의 집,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는 일단 우리 개인들에게 적용할 수가 있겠죠. 각자의 삶에 버팀목이 제거되어지는 것 같은, 내 손 바깥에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3절과 4절의 말씀, 하나님의 품에 안겨있고 하나님의 등에 엎여있는 이와 같은 진리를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교회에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자들은 교회를 의미하죠. 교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한국 교회의 위기를 말하지만 여러분, 교회는 절대로 위기에 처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비바람이 교회 가운데 몰아쳐도, 또 어떤 연약함이 교회 안에 있을지라도 교회는 절대로 위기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절대로 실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땅의 모든 교회들, 하나님 더 강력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우리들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으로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우리들의 부족함이 하나님의 풍성한 능력과 은혜로 기름 부어지는 한국에 세워진 이 땅의 모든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야곱의 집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태에서부터 나온 하나님의 나라이죠. 하나님이 선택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민족입니다. 대한민국이 마치 그와 같습니다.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태로부터 말미암은 나라이죠. 그래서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저 북한 동포들이 하루속히 저 바벨론의 압제로부터 구원을 받는 그와 같은 국제적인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이 한반도의 근본적인 변화의 물결이, 아주 근본적인 그 변화의 물결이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때가 참에 바벨론의 압제하에 놓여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 땅에 신음하고 있는 북한의 동포들을 저 바벨론의 압제로부터 구원하는 그날이 속히 오게 도와주시고, 저 바벨론의 모든 우상들이 다 엎드러지고 구부러지는 그런 놀라운 주님의 권능의 역사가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